집에서 자란 북한 핵심층에 있던 사람입니다. 우리 집안 사람들은 모두 김일성과 함께 육이오 전쟁을 수행했고 전쟁이 끝난 후에는 당시엔 남조선이라고 부르던 대한민국을 적화통일의 대상으로서 생각해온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라나던 어린 시절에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인물에 대한 수많은 교육을 북한에서 받았습니다. 남조선 인민을 억압하고 말 한마디 못하게 막는 희대의 독재자이며 미제국주의자들에게 충성하는 민족 반역자로 말입니다. 대표적으로 북한의 이름난 영화 이름 없는 영웅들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을 그렇게 묘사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묘사하여만, 하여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인민들은 잘 몰랐어도 북한의 고위층들은 박정희 대통령으로 인해서 급속도로 발전하는 대한민국이 너무나도 두려웠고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님이 살아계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분단되어 있는 남북한을 비교할 때 김일성과 박정희 대통령을 놓고 비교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것에는 북한의 고위층도 예외가 없었, 없었는데 결론적으로 북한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경제가 점점 쇠락하여 발전 가능성이 희박해진 불임 경제가 되었는데 반해 대한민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전 세계가 우러러보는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북한에서는 정말 여러 차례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하기 위하여 정말 많은 시도를 하였던 것입니다. 당시 북한 고위층의 분위기는 이대로 가다가는 국력이 역전된다. 남조선의 국력이 박정희를 중심으로 급속히 발전하고 있다. 박정희만 암살하면 남조선의 성장은 다시 멈추게 될 것이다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오랜 시간이 흐른 지금 당시 북한 고위층의 생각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만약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 감행된 청와대 기습사건이 성공하여 박정희 대통령님이, 대통령님이 나라를 이끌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더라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결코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 정착한 뒤 대학교와 대학원을 다니며 정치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때 공부하던 중 가장 감, 감명 깊게 와닿은 박정희 대통령의 말씀이 있습니다. 국민에게 새끼밥도 제대로 못 먹이는 지도자는 참다운 지도자가 아니요. 여러분들은 어떤 정책이나 법률을 위반할 때 반드시 국민에게 밥을 먹을 수 있는 방법론과 연관을 시켜서 발상을 해야 합니다. 인권, 민주 모두 다 좋은 말이요. 그러나 참다운 인권과 민주는 굶주림으로부터의 해방에서 나옵니다. 이 말 속에 박정희 대통령님의 위대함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김일성은 그 당시 이천만도 되지 않던 인민들에게 새끼 밥도 제대로 못 먹이는 지도자였습니다. 또한 북한의 민주화가 지금 일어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굶주림으로부터의 해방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구십사 년 자유대한로의 망명을 결심한 것에는 이 두 가지에 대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국가가 대한민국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대량 아사 사태와 인권 유린으로 인해 지금 삼만 명이 넘는 탈북민이 대한민국에 정착해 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북한과 다를 바 없는 빈곤 국가라면 저와 같은 탈북민에게 국적과 정착 지원금을 주며 이곳에서 용주하게 만들어주는 정책의 실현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탈북민 먼저 온 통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온 통일이며 자유 통일의 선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준 위대한 지도자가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을 이렇게 발전시켜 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유 통일이 되는 그날 꼭 다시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 일 강명도 올림. 감사합니다.